말풍선의 넓이는 그 안에 들어가는 글자 수와 수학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을까? 나의 진로는 만화 쪽으로 정해서 웹툰을 자주 즐겨보는데 내가 만화를 그릴 때 말풍선을 넣어서 글씨를 넣으면 보기 좋지 않아서 글자 수에 따라 적절한 말풍선의 크기를 수학적으로 정할 수 있을까란 의문점이 생겼다. 탐구 주제는 웹툰 말풍선의 크기와 글자 수는 어떤 수학적 관계가 있을까? 입니다. 탐구 목적으로는 웹툰이나 만화에서는 말풍선의 크기가 다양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글자 수도 다릅니다. 글자 수에 따라 말풍선 크기를 어떻게 조절하는 것이 적절한지 수학적으로 탐구해서 알아보는 것이 탐구 목적입니다. 이를 통해 말풍선의 크기와 글자 수의 관계를 이해해서 만화를 그릴 때 이를 적용하고자 할 것입니다. 웹툰이나 만화를 보면 말풍선 안에 들어가는 글자 수가 많아질수록 말풍선이 커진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말풍선 크기는 넓이로 측정할 수 있고 글자 수는 수량입니다. 이를 통해 글자 수가 많아질수록 넓이도 증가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글자 수가 적으면 말풍선도 작고 글자 수가 많으면 말풍선도 커져야 하므로 말풍선 넓이는 글자 수에 비례해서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학식으로 쓰면 대략 fxkx입니다. 여기서 x는 글자 수, fx는 말풍선 넓이, k는 비례 상수입니다. 글자가 많아지면 말풍선 안에 글자를 모두 담아야 하니까 말풍선의 면적 넓이 커져야 합니다. 글자가 일정 크기, 글자 크기, 줄 간격 등로 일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글자 수가 2배가 되면 말풍선 넓이도 거의 2배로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X축에 글자 수를 놓고 Y축에 말풍선 넓이를 놓으면 처음 구간에서는 대략 직선 그래프 1차 함수 형태를 그리게 되고 이후 글자 수가 많아질 때는 완만하게 곡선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말풍선 안에 들어가는 글자 수를 기반으로 말풍선 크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저는 탐구한 주제를 토대로 말풍선을 그려서 미래에 제 만화를 볼 독자들에게 보기 편하고 쉬운 말풍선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활용된 수학 개념, 함수, 그래프 해석과 활용, 1차 함수와 비례 관계.